안녕하세요. 카카오 전략 파트너사 엠앤와이즈입니다. 요즘 받는 메시지 중에 이런 휴면 계정 관련 안내를 많이 받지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꼭 보셔야 합니다. 과거에는 1년 동안 이용하지 않은 고객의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해 파기하거나 따로 보관하는 규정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규정은 최근의 여건 변화, 특히 코로나19와 같은 상황에서는 불편을 초래할 수 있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여행 제한 등으로 인해 웹 제공 서비스를 1년만 이용하지 않아도 개인정보 처리가 어려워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 결과 2023년 9월 15일부터 개인정보보호법 제39조의 6에 해당하는 개인정보 파기에 대한 특례 규정이 삭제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휴면 고객을 정상 고객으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메일이나 알림톡으로 고지해드려야 합니다. 특히 알림톡으로 고지하면 간편하면서도 새로운 친구를 만들 수 있는 기회도 얻을 수 있답니다. 휴면 고객 해제 알림톡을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biz@mnwise.com으로 연락주시면 신속하고 간편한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휴면 고객이셨던 고객님들께 엠앤와이즈 알림톡으로 연락드려보는 건 어떨까요? 언제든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